자, 이번 시간에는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을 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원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지? 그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직선, 스쳐 지나가는 직선이 바로 접선이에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 뭘 했었죠? 이, 우리는 이 빨간색, 어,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었던 건데, 지난 시간에 뭘 줬었어요? 기울기를 줬었죠, 기울기. 그치? 근데 이번엔 기울기를 준 게 아니라, 아, 뭘 줬다고? 이 스쳐 지나가는 점. 그쵸? 접점을 줬을 때는 어떻게 구하냐? 이런 거죠. 자, 괜찮아. 자, 하나씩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음흠. 자, 보시면 원 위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있어요. 한 점 P, 엑스원, 와이원이 있어. 자, 일단 끊어야 돼. 뭘 끊어요, 선생님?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렇게까지 여기서 끊어서 뭔가를 해야 되지 않아? 뭔가를 해야 돼요, 선생님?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여러분. <laughs> 자, 아니, 이게 공부를 했었어야죠, 예전에, 그지? 왜냐면 너무 중요해서 그래. 그럼 어떻게 돼? 대입하라고 그랬어요, 대입. 무슨 입? 대입, 대입. 무슨 입하면 대입이죠. 어? 그럼 어떻게 돼? 엑스원에, 어? 그치, 뭐예요? 제곱. 더하기 와이원에 제곱 바로 뭐다? 알제곱이다. 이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위에 점 그랬는데 요 짓을 안 하고 나오고 하면 큰일 나요, 나중에. 어? 대참사가 발생해, 진짜. 이런 거 안 하면. 어? 문제 다 풀어놓고 조건 하나 없어서. 쌤, 문제가 안 풀려요. 어, 이 조건은 다 이용했니? 네. 근데 왜 안 풀리니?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걔랑 딱 보잖아? 그러면 뭐뭐 위에 있는 한 점, 요거 안에서 그래. 알겠죠? 어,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단 말이야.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접선의 방정식을 이제 한번 구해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돼? 자, 일 번에, 가로 일 번에 뭐라고 나와 있어? 어, 이 접하는 점이 뭐일 때? 접하는 점이 원점이 아닐 때죠. 접하는 점이 원점이 아닐 때. 자, 직선 오피의 기울기는 엑스원분의 와이원이다 이거야. 그쵸? x좌표분의 y좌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게 바로 기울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 기울기는, 직선 오피 기울기는 요거, 요거는 바로 뭘 얘기하는 거야? 얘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아, 근데 이 오피는 우리 중학교 때 배웠잖아요. 원의 접선에다가 뭘 내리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뭐가 된다? 직각이 된다고 배웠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 점에서의 접선 있잖아요. 그죠? 이 빨강색 접선, 우리가 원하는 이 빨강색 접선의 기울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떻게 해? 어, 이거 우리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자, 기하 이 다시 삼에 동그라미 일 번에서 얘기했었습니다. 직선의 평행수직, 그치? 자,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요거의 기울기 있죠? 초록색의 기울기가 얼마예요? 초록색 기울기가 어, 지금 엑스원분의 와이원이죠?
그치? 예. 그럼 빨강색의 기울기가 우리가 뭔지를 모르더라도 걔를 빨강색의 기울기를 빨강색의 기울기, 기울기 그걸 빨강색 네모라고 이렇게 하면 두 개를 곱하면 얼마 나와야 돼? 그렇죠. 마이너스 일 나온다고 기하 이 다시 삼에 동그라미 일 번에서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빨간색 기울기는 결국 어떻게 돼요? 자, 얘를 넘기시면 되죠. 빵빵 넘기시면 어떻게 돼? 곱하기 어, 양변에 와이 원 곱, 와이 원분의 엑스 원을 곱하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어, 그래서 빨간색 기울기는 바로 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어, 그래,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그 내용이 바로 어, 요, 요거야, 요거, 요거. 자, 괜찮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직선의 방정식. 기하 이 다시 이의 동그라미 일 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치, 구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기울기랑 한 점을 알면 된다고 그랬잖아. 기억나셔? 그러니까 기울기 자리는 여기다 쓰고, 자, 기억나셔야 되는데, 네. 그리고 요 접하는 점 있죠? 접하는 점. 그치? 한 점, 지난 한 점, 지나점. 지나는 한 점은 여기 이렇게 쓰라고 제가 강조를 많이 해드렸어. 기억나? 어? 자, 이해 안 되시면 기하 이 다시 일 번 듣고 와야 돼. 그래서 이걸 그냥 정리한 것 뿐이에요. 되게 쉬워. 그럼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 어, 양변에 뭘 곱해야 돼? 와이 원을 곱하자는 거죠. 와이 원을. 그치? 누굴 곱해? 얘를 곱하자는 거야. 얘가 분모 있으니까 좀 거슬리잖아. 그래서 양변에 와이 원 곱하시고 오른쪽에도 와이 원을 통째로 곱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해 갔어? 그럼 어떻게 돼? 이거 다 증명할 줄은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은 약분돼서 빠이빠이 이렇게 빠이빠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를 이제 분배를 해서 정리를 한 거야. 이해 가셔? 예, 그럼 어떻게 돼? 자, 이렇게 전개하시면 와이 원 와이. 그치? 이렇게 전개하시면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 자, 얘랑 날아갔으니까, 자, 이렇게 분배하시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전개하시면 어떻게 돼? 플러스 어떻게 돼요? 자, 잘 보셔야 돼. 엑, 아, 엑스 원의 제곱이 아니죠? 어, 쌤이 잘 봤네. 에헤. 어히. 자, 이렇게 곱하시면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네요. 그쵸? 이해가지? 어, 그러니까 잘 들으시란 말이야. <laughs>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엑스 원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에이, 안 어렵네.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얘를 이쪽으로 싹 넘겨봐. 얘는 이쪽으로 싹 넘겨봐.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식이 이쁘게 나온다. 자, 얘를 왼쪽으로 싹 넘기면 어떻게 나와요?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 이렇게 나오고, 자, 얘를 이쪽으로 싹 오른쪽으로 넘기면 원래 엑스 원의 제곱이 있었고요. 자, 얘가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죠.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쌤 이게 대체 뭐죠, 선생님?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그랬는데 우리 어떻게 했어? 처음에 얘를 대입한 어, 주황색, 주황색. 이거 주황이니 뭐니 이거 오렌지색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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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우리가 써놨잖아. 왜? 요거 위에 한정 그래서 대입하라고 그랬잖아, 제가. 그럼 얘, 아, 이 모양이 여기 있잖아. 저 위에 있잖아. 그죠? 얘가 바로 뭐야? 알제곱이 돼요. 끝났어요. 자, 그래서 완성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원의 접선의 방정식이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정, 얘를, 말이 필요 없어. 예를 하나 들어볼게. 이게 바로 빨간색 어디 갔어? 여기요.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야. 여기 나와 있는 이 빨강색의 방정식이란 말이야. 자, 이해 갔어? 그러면 결국 뭐 하자는 건데? 아, 여기 나와 있는 이 접하는 점 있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접하는 점이 만약에 삼 콤마 사야. 그럴 수 있죠. 삼 콤마 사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바로 뭐예요? 접점의 x좌표예요. 이게 바로 접점의 x좌표. 접점의 접점의 x좌표가 되고요. 어허. 이 와이원이 뭐야? 와이원? 와이원이 접점의 y좌표죠. 접, 접하는 점의 어허 y좌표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삼 콤마 사라 그러면 여기다 얼마 넣고 삼 넣고 여기다가 사 넣으면 되는 거잖아. 뭐 반지름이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렇게 r 그러면 그치? 그냥 접선의 방정식 바로 보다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이꼬르 r제곱 뭐 반지름 얼마라고 주겠죠. 요렇게 이제 계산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접선이에요. 반지름까지 주면 완성이죠. 이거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이제 그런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정리하면, 어, 애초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자, 자, 이 원의 방정식이 있죠. 그지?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이 이거였어. 그쵸? 근데 접하는 점이 만약에 삼 콤마 사라면 x 두 개 중에 하나를 삼으로 바꾸고 y 두 개 중에 하나를 사로 바꾸라고. 별거 없어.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좀만 더 내려오시면 이제 어, <clears throat> 방금 이제 말씀드린 내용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쌤이 이제 설명을 한 거야. 설명을 했는데 그 밑에 가로 입으로 뭐라고 나와 있어? 어머나. 접하는 점이, 접하는 점이, 어, x좌표, y좌표가 둘 중에 하나가 영일, 적어도 하나가 영일 때가 있어. <laughs> 그럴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너무 어렵진 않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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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세요. 이, 이 보세요. 어허, 이 접하는 점 있죠, 그죠? 뭐, 만약에 이 점을 딱 찍어봐. 그럼 이 점이 접하는 점이잖아? 그러니까 접선이 이렇게 있을 때를 생각해 보시라고. 그쵸? 그러면 접하는 점이 어떻게 돼 있어, 얘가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얘가 얼마야? 얘 지금 x축에 있잖아. x축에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영이라는 얘기죠, y좌표가.
자, 그럴 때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게 원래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이 엑스 원 좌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삼 그럴까요? 그럼 반지름이 삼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 원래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그쵸? 지금 이, 이 보라색이 이 보라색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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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 지금 삼이라는 얘기죠? 그럼 얘는 구란 얘기잖아, 원래. 삼의 제곱이니까. 그치? 근데 뭐라 그랬어? 접하는 점이 나와 있으면 x 두 개 중에 하나를 x 두 개 중에 하나를 뭐로 바꾸라고? 여기 있는 보라색 삼으로 바꾸라고 그랬어요. 자, 이해 가시지? 그래. 그리고 y 두 개를 두 개 중에 하나를 뭘로 바꿔? 접점의 y좌표로 바꾸라고. 그러니까 영 이렇게, 그죠? 아유, 아유, 색깔 색깔 이러면 안 되지. 그치? 조심해 줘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영 이렇게 <laughs> 바꾸시란 얘기야. 그럼 얼마야? 이렇게 구 나온 거잖아. 그럼 끝났네. 그럼 얘는 빠이빠이가 되는 거고, 호호. 그럼 어떻게 돼? 삼 엑스는 구니까 x는 삼. 그래요. 이 빨간색이 바로 얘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걱정 마시고 x 두 개 중에 하나를 접점의 x좌표로, 그치? x 두 개 중에 하나를 접점의 x좌표로, 그치? 여기 있는 y 두 개 중에 하나를 뭐로? 접점의 y좌표로 바꾸시라는 그런 얘기죠. 자, 색깔 이해되세요, 지금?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못 풀 게 없다 이거죠. 자, 이해 가시지?